꿀만두TV의 꿀만두입니다. 오늘은 별의 커비를 해보겠습니다.
실카한다는데?
칠카 호, 소, 호수, 헛. 좋아. 기술이 어마무시하네요. 헛소. 오, 살았어요. 오, 맛있습니다. 상자가 있네요. 자, 오, 또 떨어졌어요. 바람은 셀까요? 헛, 호호호. 자, 이렇게 헛, 핫, 헛, 히히.
근데 좀 좋아.
커비. 자, 이거 다 끝날 준비가 됐습니다. 아, 바로 빨리 가보겠습니다. 타타타타타. 와, 치킨 맛있어요?
치킨이요?
네, 치킨은 맛있죠.
피자는요?
피자도 맛있어요.
짜장면은요?
짜장면도,
탕수육은요?
탕수육도요. 다 맛있어요. 오, 짬뽕도 맛있어요.
짬뽕은요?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오, 여기 치킨 나온다.
네.
아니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네.
자, 내려갑니다. 여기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 이거 뭐죠? 탄총사.
우와, 이게 나오네요. 그냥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그냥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점프를 이렇게 끝입니다.
여러분들 구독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 우와. 자, 좀 있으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던 구독.
아닙니다. 자, 이거 그 다음에 끝이 납니다. 가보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던
아, 자, 이제 이게 마지막입니다. 쿨게임 4등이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뚜뚜뚜뚜뚜뚜뚜.